만두 중에 가장 이쁘고 인기 있는 삼형제가 있었는데 첫째는 김만이고 둘째는 고만이고 셋째는 야만이다. 어느 날이었다.
나 너무 이쁜 것 같아. 야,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내가 더 이쁘지. 뭐래? 나보다 뚱뚱하면서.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덩치가 있는 게 당연하지. 그건 그렇지만. 나는 패션쇼에 나가서 1등한 거 기억 안 나?
그거는 누나가 옷을 잘 고르고 패션쇼에 나가니까 그렇지. 누나가 옷을 잘못 골랐으면 100% 누나가 꼴찌였어. 엄마, 있잖아. 고만 누나가 나 때렸어. 왜? 사실은 누나가 이쁘다고 잘난 척했어. 내가 더 이쁜데.
뭐?
왜 엿들어?
엿들은 게 아니라 네가 크게 말했잖아.
그게 그거지.
응, 진짜 뭐야? 너 때문이잖아. 응, 진짜.
내 때문 아닌데 왜 이래?
안 되겠다. 너희들 여기 앉아봐. 그럼 그렇게 싸우지 말고 패션쇼를 해. 심사는 엄마랑 아빠랑 볼 테니까.
난 또 왜? 좋아.
좋아. 내가 이기게 뻔하지만 뭐래? 내가 이길 거거든?
내가 이길 거야. 나는 남자치고 옷을 잘 입잖아.
그건 인정.
그럼 우승 내 거. 만두 삼형제는 패션쇼를 하게 되었다. 누가 이길지 참 궁금하다. 대결 당일. 엄마, 어디 갔어?
엄마, 어디가?
여기야, 여기. 찜기로 와.
알겠어.
알겠어.
빨리 갈게.
빨리 갈게. 와, 와, 신난다.
많이도 기다리셨습니다. 이제부터 패션쇼를 시작하겠습니다. 와! 첫 번째 타자는 고만이 아닌 김만입니다. 박수 쳐주세요. 걷는 건 멋있지만 얼굴이 안 예쁘네. 얘들아, 그런 식으로 놀리면 안 되지. 김만이 얼마나 예쁜데.
얼굴도 이쁘고 걷기도 잘 걷네. 지면 어떡하지?
나 떨려서 못하겠어, 엄마. 잘할 수 있어. 역시 막내라니까.
쟤는 왜 저렇게 걸어? 100% 꼴찌다.
야만아, 괜찮아?
아, 어떡하지? 어떡해. 진짜 어떡하면 좋지?
내가 빨리 병원에 전화할게.
그럼 1등은 우리 중에 한 명인 거다.
야만아, 다리가 어떻게 아파? 못 움직이겠어. 어떡해. 언제부터 아팠니? 패션쇼를 할 때부터 아팠어요. 그런데 누나들을 이기고 싶어서 그냥 참았어요. 너무 이기고 싶었거든요. 지금 보니 살짝 무리한 것 같군요. 야만 어린이는 집에 가서 쉬세요. 야만아, 괜찮아? 우리가 미안해. 너가 다리 아파 보일 때 놀리면 안 되는 건데 다 우리 때문인 것 같아서 미안해. 그래, 동생이 넘어졌는데 놀리면 안 되지. 얘들아, 사과해야지. 내가 더 이쁘다고 해서 미안해.
다시 한번 미안해.
<laughs> 심사 결과는 공동 1등이야. 셋 다 모두 자신만의 개성이 있는 거야. 너희 모두 다 이쁘단다.
맞아, 맞아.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좀 더 이쁘지?
야!
누나!